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터미디어 코리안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분 사분 민 쌤입니다. 안녕하세요 퐁당 퐁당 유 쌤입니다. 유 선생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내년에 있을 캠프 기획하느라 조금 바빴어요. 그러셨군요. 혹시 한국에 계실 때 직장에서 기획하는 일을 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학교에서 일했어요. 그러세요? 워낙 기획하는 일을 많이 하셔서 그쪽 일을 하셨나 했어요. 학교에서 종종 행사 기획하는 일을 하기는 했지만 그게 주 업무는 아니었어요. 네. 학교에서 일하셨으면 교장선생님 교감 선생님이 계셨겠네요. 네 그렇죠. 민 선생님은 어떠세요? 저는 출판사 편집부에 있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럼 직장 내에서의 호칭에 좀 익숙하시겠네요. 아주 조금요. 출판사가 크지 않아서 제 위로 부장님 한 분하고 바로 사장님이 계셨어요. 편집부 외에 다른 부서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영업부도 있었고, 제작부도 있었어요. 그럼 그런 부서에도 부장님이 계셨나요? 네. 그리고 부장님 아래에는 과장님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사장이 회사를 대표하는 제일 높은 분이고, 그 아래로 부장, 과장이 있는 거네요? 맞아요. 과장 아래는 대리고요. 아, 그렇군요. 그럼 처음 회사에 들어가면 뭐라고 부르나요? 처음 회사에 들어가면 사원이 된다고 해요. 아, 회사원이라고 할때그 사원요? 맞아요. 그런데 사원을 부를 때는 그냥 이름에 씨를 붙여서 누구누구 씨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다른 호칭들은 성을 앞에 붙이고 끝에는 존칭을 나타내는 님을 붙이잖아요? 네. 김대리님, 서과장님, 박부장님, 이런 식으로요. 아. 그럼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호칭을 정리해 보면 사원, 대리, 과장, 부장, 사장, 이렇게 되나요? 맞아요. 과장과 부장 사이에 차장이라는 직위가 있기도 하고요. 이런 호칭들은 직원들의 서열을 나타내는 거지요? 네. 회사 내에서의 순위를 가리키는 것이니까요. 그럼 상무, 전무, 이런 호칭들은 어떤가요? 사실 저도 그런 호칭들은 잘 몰라서 조사를 좀 해봤어요. 그래요? 앞에서 얘기한 직위하고 다른가요? 앞에서 얘기한 호칭은 일반직에 해당되고 상무, 전무 이런 호칭은 임원에 해당된다고 해요. 아, 임원요? 그 회사의 중요한 일을 맡아보는 높은 분들이군요. 맞아요. 순서대로 얘기하면 상무, 전무, 사장, 회장 이렇게 돼요. 그렇군요. 사장도 임원에 속한다고 봐야겠군요. 네, 그렇죠. 그런데 드라마를 보면 본부장님, 팀장님 이런 호칭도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주로 잘생긴 남자 주인공이 본부장님으로 나오지요. 그렇죠. <laughs> 이런 호칭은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직위하고 다른가요? 네, 조금 달라요. 본부장은 한 기관의 중심이 되는 본부를 책임지는 사람이에요. 그럼 팀장은 팀을 책임지는 사람인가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호칭은 맡은 일과 책임에 관련된 호칭이라고 해요. 아, 그럼 앞에서 이야기한 직위하고는 따로인가요? 네. 그래서 한 사람이 과장이면서 동시에 팀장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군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직장 내 호칭에 대해서 얘기해 봤어요. 조금 복잡하지요? 저희 한국 사람들에게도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이런 호칭들이 나올 때 임원인지 아닌지 정도만 구분하셔도 돼요. 누가 더 높은 사람인지 아는 정도로요. 그리고 본부장이나 팀장은 맡은 일의 책임과 관련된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 좋을 단어를 정리해 볼까요? 네. 오늘은 기획, 업무, 책임. 이렇게 세 단어를 골라봤어요. 기획, 업무, 책임. 그 뜻과 예문은 아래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여러분, 우리 팟캐스트에서는 대본을 제공하고 있어요. 필요하시면 대본 링크를 눌러보세요. 그리고 우리 방송이 도움이 되었다면 격려의 댓글이나 리뷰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